아, 너무 덥다. 아, 아니, 덥네. 더워요. 아니, 오늘 내가, 아니, 이게 뭐야? 오늘 내가 그 뭐지? 아니, 저기 노브랜드에서 이런 게 있어요. 옥수수 뭐야? 온면 나베? 이게 뭘 말하는지 옥수수로 만들었나 봐요. 나베가 무슨 소리인지 모르겠어요. 근데 내가 이거 어 이거 사러 갔어요, 사실. 눈꽃 눈꽃 탕수육. 이게 엄청 맛있더라고요. 기름 조금 넣어가지고 기름을 여기다 조금 넣어. 여기다가 기름 좀 넣은 다음에 요걸 살짝 튀겨. 튀겨가지고 음 여기서 소스를 줘요. 근데 엄청 맛있는 거야. 어떻게 먹을 거냐? 짜파게티랑 이거랑 해서 먹을 생각이에요. 일단 집어넣겠습니다. 눈꽃 탕수육. 아니, 저번에 한번 먹었는데, 아니 가격도 아주 착해. 얼마야? 오천 얼마야 가격이. 가격이 오천 얼마야. 그래서 그, 그래서 샀어요. 갔어요. 이게 무슨 맛인지 잘 모르겠어. 옥수수면 나 처음 먹어보는 거야. 내가 옥수수 콘은 좋아해. 옥수수 콘은. 어, 그래. 아, 내가 아, 이게 원래 이 옷이 있어요. 원래 이 옷이. 근데 이 옷이 이게 팔도 살짝 이게 보면 이게 이거 팔도 이렇게 약간 여기 어깨가 내려오고 또 여기 목을 이렇게 탁 감싸가지고 원래 이렇게 맞는 건데 살이 너무 쪄서 안 맞는다는. 근데 원래 이게 원래 이 옷이 있어서 내가 그 이게 따뜻하고 좋아가지고 이거 그 동대문 시장 갖고 이 토끼털을 샀어요. 얼마 전에 산지 몰라. 거기 보면 또 그 지하인가 거기 뭐 뭐 한복이라든가 뭐 커튼이라든가 아니면 옷을 수선하든가 만들어주는 데 있어요. 거기서 이거를 어 옷을 만들어 달라 그랬어요. 내 옷을 가져가 갖고. 근데 얼마냐? 수공비가 십만 원 줬어요. 수공비로 십만 원. 그리고 이걸 안 입었어요, 여태껏. 우리 딸 입으라고. 그러니까 우리 딸이 안 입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어제 우리 딸 가게에 가서 그 뭐지? 가게 봐주면서 그래서 이걸 가져왔어요. 근데 맞지 않은데. 근데 엄청 따뜻해요, 이게. 확실히 그 토끼털이라는 게 엄청 따뜻해. 원래 아, 원래 원조는 원래 원조는 이거예요. 원래 원조는 이거야. 여기 요거는 원래 만들었으니까 자기네 상표도 있잖아, 이렇게 상표도. 근데 이게 이제 너무 내가 잘 입어갖고 여기 보면 여기 털도 다 빠지고 여기도 털도 없어. 빠진 게 아니라. 그래갖고 내가 이거를 이게 아 대뉴라고 되어 있네. 대뉴. 대뉴라고 이름이 있는 거였는데 그래서 내가 이 털을 여기다 이렇게 해놓은 거예요. 근데 이, 이, 이거를, 이거를 가져가서 똑같이 만들어 달라 그랬어요. 근데 이거는 처음에 얼마를 줬는지 잘 모르지만 이것도 예전에는 한 이십 몇만 원 줬는데 그 돈 값만큼 들었어요. 만든 게. 그, 근데 잘 만들긴 만들었어. 이거, 이걸 줬더니 거기서 그 동대문 원단시장 그 지하에 거기 솜씨는 좋은 것 같아요. 가격은 비싸지만. 무슨 얘기를 했지? 그래서 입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오늘 입었는데 가게에서 웃도리를 입고 가게 장사할 수 없잖아. 근데 웃도리 봤잖아? 이거 쌀쌀해요. 그러니까 뭐 하나 걸치면 이게 딱 좋아. 이거 왜 입고 왔지? 그거 가게에다 놔둘 걸. 어쨌든 그랬다는 거예요. 그랬다는 거. 아주 뭐 뭐야 이거는. 알았어. 그러면 이거 왜 여기 이렇게 있지? 알았어. 이것도 아, 이거 걸어라. 이것도 걸고 걸겠습니다. 걸어봅시다. 걸어봅시다. 그래서 아, 아 그랬다는 거예요. 그래, 아 더워. 더워서 이거 좀 벗어보겠습니다. 벗고, 아니 내가 이 책을 산 지가 거의 뭐 한 달 가까이 되는데 어, 요만치 이제 남았어요. 아니 가게 손님이 없으면 읽어야 되잖아. 근데 가게 가면 책을 안 읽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밖에 안 남았는데 다 읽고 어, 집에 어, 집에 와서 읽기로 했어요. 이상하게 가게 가면 뭐가 안 돼. 영어책도 가져가면 잘 보지 않게 되더라고. 그러니까 영어가 늘겠어? 기껏 해봤자 뭐 아침에 커피 마시면서 한, 한두 시간 뭐, 어? 그 책을 봐서 이십사 시간을 영어로 해도 모자랄 판에 한두 시간 갖고 되겠냐고. 게다가 또 나는 또 머리도 안 좋잖아. 뭐야, 오늘 이게 뭐 이거 안 하고 갔었어? 오, 잘 몰랐어요, 내가. 잘 안 하고 갔는지. 아이씨. 어쨌든 뭐, 그랬다면, 가만있어. 어, 여기다 놓고 안 가져갔었구나. 음. 그래서, 어, 뭐야 이게? 그래서 뭐가 이렇게 떨어졌지, 여기? 뭐 좀 떨어졌네? 음.
떨어졌어요. 그래갖고 아 내가 무를 엊그제 샀을 때는 쬐끄만 무였어요. 그래갖고 그 이건 좀 크네? 약간 그거보다 거의 한 두 배 가까이 되네. 아, 무생채를 했는데 금세 다 먹은 거야. 한 끼에 다 먹은 거야. 그래서 무를 하나 샀어요. 그리고 내가 이거 콜라비 요 껍질 쫙 까졌고 어, 심심하면 먹을 생각이에요. 콜라비 간만에 샀어요. 그래갖고 땅콩, 내가 좋아하는 땅콩, 땅콩 샀어요. 샀다는 거지 뭐. 파는 좀 있는데 파가 싸네. 그래도 파가 뭐 이천 원인가? 얼마인 거예요. 하도 예전에 파가 비싸갖고 그래갖고 이제 파를 그대 차가운 선인지 나발택인지 좀만 있으면 익습니다. 좀만 더 하면. 근데 뭐, 어, 뭐 안 들어온다는 뭐가 어, 갑자기 고추장도 여기 있네. 아침에 뭐 하다가 말아가지고. 그래서 오늘의 오늘의 아, 가서 물을 한 잔 마시겠습니다. 오늘이고 나발이고. 내가 물을 맨날 물을 가져가는데 오늘 무슨 일이 어? 가만있어. 그건 어디 갔지? 어, 어, 내가 정말 바닥에다 놨나? 어? 안 가, 안 가져갔나? 어디 갔어? 아니, 나 저거 거기다 어디다 놨지? 어, 물어봐야겠네. 관리사무실에다가. 아, 내가, 어, 어, 여기 있다! 안 가져나갔구나. 이거 잊어버린 줄 알고, 아씨. 아, 여기, 아니, 이거를 안 가져간 거예요. 이거를. 그래서 나 이거 관리사무실에서 물어볼까? 내 차 주변에 있나 없나? 아, 요거를, 그, 우리 딸 집에 그 해주려고. 근데 여기다 놔뒀었네. 하여튼. 그리고서는, 어! 정말. 여기, 아, 아, 저혈당일 때 망고 주스를 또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아, 또 이거 위생장갑이 없어. 그래서 위생장갑을 이거 몇 매야? 백사십 매짜리 위생장갑을 샀어요. 위생장갑 없어갖고 저 검은색으로 하니까 약간 기분이 여기다 꽂아놔야지. 아니, 한 사백 몇 매짜리도 있는데 그거는 여기 안 맞을 것 같더라고요. 여기 안 들어갈 것 같아요. 사백 얼마짜리는. 이거 요렇게 요렇게 놓고 가만있어. 이거 이렇게 놓고 여기다 이렇게 놔야지. 아니, 일회용이 없으니까 또 불안한 거예요. 그래서 일회용이 샀어. 그리고 어 이것도 왜냐면 현관문에 요거를 왜 샀냐? 요거 스파클링 라임이에요. 어, 라임이면 어 갔어. 이걸 일단 접겠습니다. 요거 이걸 접어. 접어가지고 또 디즈니 거야 또? 참. 어디서 어디서 샀나봐. 뭐 쪽지 붙어있는 거 보니까 천 원 주고 이걸 샀었었네. 이건 뭐야? 어디? 다이소에서 샀었나? 잘 생각이 안 납니다. 다이소에서 샀는데. 아니 일회용 고무줄이 어디 갔어? 고무줄이 없나? 아, 고무줄 많이 있는데 안 보이네. 뭐 없다 치고. 없어. 없다 치고가 아니라. 없습니다. 여기다 일단 집어넣어. 그래갖고 차비에다 넣어놔야지. 어, 이거 스파클링 라임이라는 걸 샀어요. 왜냐면 내가 저기 뭐 다낭에 갔었을 때, 다낭인가 맞나? 어디 갔어? 아니다. 내가 다낭에서 이거 어, 어, 이거 뭐지? 이거 깔라망시. 깔라망시를 먹었었는데 맛있었거든요. 근데 거기에 이 라임을 이렇게 올려줬어요, 컵에. 그래서 이거를 여기다 스파클링이랑 이 깔라망시랑 섞어가지고 어, 먹어보려고요. 맛있을 것 같아요. 깔라망시를 많이 먹었네. 그래서 깔라망시에다가 이거 타가지고 먹으려고 그래요. 그래서 라임을 산 거예요. 오늘, 오늘 장을 가봤어. 스파클링에 라임. 그 얼음 넣어가지고 먹으면 맛있을 것 같다는, 음, 그랬어. 그러면 이거를 또 넣어놔야지. 망고를. 망고, 망고, 망고. 들어갔어. 들어갔어. 어, 그래서 온, 아니, 오늘 이거를 먹을까 하는데 내가 오늘 낮에 이 인분 양의 그 잡채밥을 혼자 다 먹은 거예요. 미쳤지. 그래갖고 아직 배가 불러. 그래서 못 먹겠어. 오늘 뭐뭐 살까? 가게에 휴지가 없어서 어, 노브랜드에서 만 팔백 원인가 그러니까 엄청 탄탄하고 아주 두꺼, 무겁더라고요. 그래서 그거 사고, 그 다음에 저거 일회용 고무장갑 사고, 어, 내가 어, 메모해, 해놔가지고 갔는데, 아, 커피 산다는데 거기 커피가 없었어, 노브랜드에. 그래서 커피를 안 산 거예요. 노브랜드 커피가 없더라고. 그래서 그것만 안 사고 이거 산 거야. 이걸 아주 궁금해서 내일 꼭 먹어볼 참이에요. 오늘은 배불러. 배불러서 이것도 배불러. 콜라비. 콜라비 맞나? 아, 무는 이제, 아, 파가 아주 싱싱하다는. 그래서 이거 여기 파 냄새 나니까 여기다 놔.
여기다 놓겠습니다. 세탁실에다 넣어놔. 세탁실에다 넣어놨어요. 세탁실에다가. 그러면 바지를 갈아입어. 일단 바지 갈아입는 게 중요해. 아, 오늘 토요일이야. 아유, 로또 사는 거 있는데. 아이고, 달마대사님, 로또 좀 당첨되게 해주세요. 로또를 당첨되게 해주세요. 아, 굉장히 어렵습니다. 자, 양말도 여기다 놓고, 양말은 따로, 바지는 또 바지건에다 집어넣고, 아, 요렇게 집어넣고, 어, 웃돌이도 좀 벗겠습니다. 웃돌이도 더워서 벗어야 돼. 아이고, 어디 보자. 어디 봅시다. 어디 봅시다. 어디 봅시다. 어디 봅시다. 자, 뭐 이건 이, 이번 내일까지, 내일 저녁에 입고 빨아야겠구나 이거. 자, 자, 아이고 시원하다. 아, 진짜. 어쨌든 먹고 싶은 게 아까 눈꽃 탕수육. 요거는 궁금해. 그러니까 뜨거운 물을 벗어 그냥 우동처럼 먹는 건가 봐요. 우동처럼 먹는 건가 봐요. 이렇게 이렇게. 아, 원래 요런 알루미늄 그릇에다가 먹고 나면 여기다가 기름 넣어갖고 튀겨서 버리면 돼. 아주 어, 요런 데다가 이, 이런 뭐 저런 거 그릇 필요 없어. 요런 데다가 기름 넣어갖고 튀기면 아주 괜찮다는. 근데 뭐 아직 안 먹으니까 뭐. 그래서 뭐야, 오늘은 퇴근하고 장 본 거, 장 본 거 펼치기. 장 본 것도 별로 없지만 장 본 거 펼치기예요. 아직 배불러서 뭐 먹고 싶지가 않아. 이 콜라비도 아직 안 먹고 싶고, 아, 배가 고파야 뭐 무채나물 한 지 얼마 지 땅콩은 좀 먹겠습니다. 내가 땅콩을 좋아하니까 땅콩을 먹고, 이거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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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거는 집어넣어야지. 자, 오늘 저녁에 생존일기 장본거 펼치기.